그 제주도 지형을 봤을 때 그 한라산 그 중심 바로 밑에 이렇게 위치한 마을인데 어쨌든 상당히 따뜻하고 그 감귤 주산지며 그 우리 마을이 또 이제 그 서귀포를 중심으로 했을 때 아주 서귀포 시내하고 가깝지만은 전형적인 어떤 도시 농촌이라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우리 마을에 그 쇠소깍이라는 그런 그 효돈천이 있는데 이게 그 아주 그 유네스코 뭐 보존 지역 내지는 생물권 보존 지역 해가지고 또 우리 마을에서 아주 그 뭐랄까 아주 중요한 어떤 그 자원이면서도 수입이 나는 그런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제 그 이제 백사장도 아닌 그 검은 모래 그런 백사장도 있고 해가지고 다른 동네에 비해서는 좀 아주 자연적인 경관이 아주 좋은 곳이고, 그 옛날 그 한 육십 년대에는 엄청 그 모래가 검은 모래가 이렇게 많았었는데 이제 그, 그 당시에 우리 그 마을이 전기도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 저 수도, 생활 수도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그 모래를 그 오일육 그 도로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쪽에 이제 그 공사를 하면서 저희 마을에서 그 모래를 팔아서 그 우리 마을에 어떤 그 전기하며 또 수도 또 이제 그 남은 돈으로 해가지고 또 이제 그 목장도 구입해가지고 또 지금 저희 마을에 그 노인 인구가 제일 많습니다. 지금 저희 그 노인 인구가 하효 마을에서는 아마 그 어떤 마을, 마을보다도 지금 저희 그 한 팔백 명 정도 되는데, 이제 저희가 그 마을에서 이제 그 어르신들을 위해서 그 일주일에 육 일을 이제 점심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게 해가지고 그 어르신들이 아주 그 좋아라 하고 또 지속적으로 저희가 이제 그 이런 행사 때나 그런 때도 이렇게 그 어떤 물품 금전적으로 이렇게 지원도 하고 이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가 이제 서귀포 시가 아니고 서귀읍 하효리.
오지 않고 그냥 조금 적자 나더라도 정서로 이렇게.
음. 음. 우리 마을에서 이 기계방을 운영하는데 우리 그 저쪽에 이제 그 상해방에 장인이 이걸 직접 다 만드시고 해가지고 이쪽에 지역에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이제 프로이웃 그런데 이제 좀 봉사 차원의 그 어떤 그런 것도 대접하고 판매용으로 우리가 이제 너무 그 맛도 좋고 하니까 판매용으로 이제 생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사 또 내지는 뭐 총회 음식도 만들고, 예, 그 모든 걸 이제 우리 마을에서 어떤 가스나 이런 뭐 비용은 다 부담하고 이렇게. 이 경사 때만 그 혼주한테 이렇게 받고 이런 그 어떤 봉사 활동하는 데는 이제 전혀 안 받고 뭐 가스비나 모든 걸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을에서.
우리 그 경로당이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그 우수 경로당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잘 되고 하는 그 밑바탕에는 어떤 그 마을에서의 협조와 또 어떻게 더 따지면은 우리의 마을의 전통적인 예, 공경심이 상당히 그 다른 마을에 비해서 에, 많이 그 있기 때문에 경로당이 잘 될 것이, 잘 되고 있다 이렇게 저 나름대로 생각했는데, 그 역사를 조금 얘기하면은 고명학이라고 하는 사람이 저 상요, 지금 상요에 태어나 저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리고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선비로서 이제 시험도 많이 했는데, 정조임금인가? 정, 조선시대 정조임금 십이 년인가 십삼 년 때 과거에 합격해가지고 그분이 그 과거에 합격되니까 이제 이 중앙에서는 이 벼슬을 줄 거 아니에요. 벼슬을 내가 몇 군데 몇 군데 줘도 못 간다 하는 거예요. 저희는 뭐 갈 수 없다는 그 이유인즉 뭐냐면은, 저는 지금 우리 집에 어머니 아버지가 나이가 많아서 좀 몸도 불편하고 해가지고 전 모시기, 모시는 이유 때문에 예, 그, 그런 갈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그게 세 번 몇 벼슬을 줘도 안 가니까 중, 저 왕실에서는 아, 이런 그 이유가 바로 그런 것 때문에 한번 파견해서 한번 가보라 이렇게 했은 거예요. 그, 그, 그때 당시 조선시대는 세, 세둔, 그러니까 세둔은 날씨도 따뜻하고 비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풀이 많이 자라니까 소, 소들을 다가 먹인, 먹이는데 아주 최고의 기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가 세둔, 세, 소세둔이라는 건 소를 한 대 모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가두어 가지고 이제 밤에 저 밤에 가지고 하는 그런 게서 여기 명칭을 다가 지역 이름을 세둔해서 우세둔, 중세둔, 하세둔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지금으로 얘기하면 비서실장 정도 와가지고 한번 제주도 와서 그 고명이라는 사람이 왜 그 벼슬을 임금이 제거해 줬는데 안 있느냐. 기관에서 온 사람이 야, 탄복해가지고 정말 우리나라에 이렇게 그, 예, 효를 중요시하는, 예, 그런 그 선, 선비랄까 이분이 있구나 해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그러지 말고 이 나, 땅 이름을 세둔 하지 말고 효째, 효도 효째 붙어가지고 효돈. 그때부터 이름을 효, 저 아까 효돈, 효돈에서 지금 현재까지 내려오는 것이 그 효죄를 붙어가지고 해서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젊은이들이랄까 여기 주민들이 어떤 효에 대한 그것이 강해서 우리 경로당이 아주 지금도 많은 협조에서 잘 되고 있다고 하는 저 나름대로 추측과 그 현실이에요. 그런 그 역사적인 어떤 배경이 있다는 걸 설명해 드립니다.
한라산에서 난 거. 한라산에서 그 하천이 범람하면은 내치면서 그 바위가 이 돌 같은 게 부딪히면서 그 모래가 돼서 이걸 이쪽에. 근데 옛날에는 지금 우리 킬, 킬 있는 데까지 모래가 다 덮였던 건데 이제 그 모래를 팔아가지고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 모래 팔아가지고 전기도 걸고 수도도 걸고 목장도 사고 이제 그 시절에 육십 년대에.
예, 그 이천사 년도 그 제가 이제 그 연합청년회장을 당시에 그 이쪽에 그 쇠소깍 검은 모래 축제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아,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어떤 그 체험 놀이가 없어가지고 그 생각 중에 고민 끝에 이제 처음 지금 보이는 이 태우를 직접 제작해가지고 그 저쪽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체험을 했는데 크게 아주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 시점이 그때 시작해가지고 이제 오늘에 이르게 된 겁니다. 해가지고 그 제가 마을회장 원래 되면서 그 태우도 그 새로 그 두 척 이렇게 그 제작하고 또 여기서 그 친수식, 그 친수식도 그때 했었는데 그때도 아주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우리 이걸로 인해서 그 우리 마을에 그래도 이 수익금으로 해가지고 아까 그 경로당에 노인 어르신들 또 추이 그 어떤 마을에 뭐 발전기금, 뭐 식사, 또 우리 프로이웃 그 어떤 돕기, 또 장학금, 어떤 다방면으로 우리 그 이 수익금으로 이제 지원도 하고 시사도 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